새로운 유형의 삼봉 밑단 조기 새 상품이 나와서 소개해 드립니다. 이렇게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기준점에 꺾인 이 부분이 아니고요. 지금 여기 있죠? 이 부분이 조기가 넓어지고 좁아지고 해요. 왼쪽으로 더 들어올수록 밑단 넓이가 더 넓어지는 거고요. 우측으로 좁아질수록 좁아지는 겁니다. 현재 사이즈는 1인치 2.5cm로 설정을 했고요. 여기 안쪽 조기 기준으로 왼쪽 바늘 끝부분과 일치하게 놓으신 다음에 볼트를 이용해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은 요 부분에 이제 벽이 생겨서 더 이상 왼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되는 거죠. 이런 방법으로 재봉을 하는 겁니다. 네, 예쁘게 잘 나왔네요. 사이즈는 우측으로 이동을 할수록 좁게 조정이 되고요. 좌측으로 이동할수록 넓게 조정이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